안녕하세요. 제주살이 제주일상 도이 아빠입니다. 이번에는 범섬의 뒷동굴로 다이빙을 다녀왔습니다. 범섬은 올해 들어 두 번이나 왔었는데 오늘이 제일 바다가 깨끗했습니다. 범섬의 뒷동굴로 가는 길은 수염을 통해 가는데 볼거리가 정말 많습니다. 가는 길이 지루하지 않게 버디들도 즐기며 뒷동굴로 갑니다. It keeps me And I don't stand a chance 섬의 뒷동굴은 정말 웅장합니다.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수심이 11에서 13m 정도 나오는데 펀다이빙하기 좋고 수심 타기도 딱 좋기도 합니다. 특히 정말 많은 주걱치가 있는데 이 물고기는 피하지도 않아서 같이 사진을 찍으면 정말 멋있습니다. 이렇게 멋진 곳에서 다이빙을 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 생각이 듭니다. 어두워서 무섭다고 느낄 수 있지만 멋진 절경을 구경하고 있다면 무섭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. don't stand there 오늘도 즐거운 다이빙이었습니다.